슬슬 놀자의 목 쓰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하네.
이제 한 번 더 터지면 이제 바로 막타도 나온다.
준호 입에서?
<laughs> 진짜? 안 하네.
랜덤이어서 좀. 하고, 변신하고.
딱대.
이놈아 딱 대요.
왜 맞아?
한 대 더 맞아.
에이지 스피어 100만밖에 안 뜨네.
네, 100만밖에 안 박히죠?
그 땅랩의 댕감 그거겠지? 갈증이라 그런가?
그래서 싹싹, 날개.
씨, 이게 맞아. 오, 어,
무서워요.
어! <laughs> 이걸.
아, 죽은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.
어.
나?
어,
에이, 나 그래도 방어구 레벨이 높은데.
무섭게 하지 마세요.
빨,
아니, 파울은 저걸 왜 때리냐, 도대체. 저 게이트를.
초, 흰. 어? 뭐야?
못 넣었어?
묵사, 왜 파츠도 안 사라지냐?
내가 성공했으니까 봐준다.
아니, 파츠도 안 사라졌어, 갑자기.
둘, 날개.
죽음뿐입니다.
떼도 떼봐. 탕, 탕, 십자?
십자, 십자. 안 하네요.
그러니까. <laughs> 아파. 징.
네.
도망쳐!
도망가고.
세토의 자유를 빼앗길 수도 없.
한 번 더. 슬슬 준비.
무력이지?
와우, 와우, 개발자가 교도소를 갔대요.
어?
제가 무력 다 넣었습니다.
회복 날아갔는데. <laughs>
수년간 제작 키트 10골.
돌아오는 거?
세 번 하고 세 번 하고 본점.
뭐라는,
백.
외부.
외부.
야, 때리고 있어봐. 아, 아니다, 저거.
이거 선딱이라도 받아야겠다. <laughs> 넣어가지고.
아, 씨발.
아,
채우세요. 뒤지면 안 됩니다.
욕망이어서 이제 죽어도 되긴 한데.
욕망인데 3명이서 딜러는 지옥입니다. 안 돼요.
저것도 맞긴 해요. 뭐 우리 팀 리퍼 개빡보스인데.
아, 차리면서 하고 있단 말이에요, 지금.
빨리 잡아줘.
배가가 이번엔 뒤지지 마세요.
아, 대단해.
예. 좋아요.
민영이 갔냐?
응, 마리린 가서 죽여야지. 안 죽네. 까비.
존나 지금 빙고 때문에 개빡쳐서
십자?
한 대, 두 대,
십자, 십자?
글씨 존나 쓰고 있어.
십자
아,
하고.
아, 일단 그 이것도 내일 해야겠다. 그냥 그, 뭘 해야 달구지 이벤이나 할까 했는데,
<laughs> 저게 무력화가 안 들어가?
뭐래야?
어, 배가 아파. 졸려가지고는 내일 해야겠다.
내가 봤을 때 니가 못 맞춘 거 같지?
아, 아, 이게 심지어 내가 짜증나는 게 이게 스토브 캐시로 환불해주니까 짜증나네.
먹지 않았을까? <clears throat> 아, 28이라고?
뭐야, 28? 어.
삽질했다고 생각하면 되지.
응.
아니, 13,000원으로 뭐하라고, 아,
들어가고.
그러면은,
아니, 뭐야.
오!
어?
뭐야, 이거.
이제 내일 그거 하면 되겠네.
왜 이렇게 저렇게 쓰냐?
내일, 내일부터 그거 하면 되겠네.
계열밖에 안 돼.
씨, 뒤집어.
뭐,
그 뭐냐?
어이가 없네.
그, 알고,
아니, 야, 그 제 빰따고 맞아야 된다, 이거 저거.
바로
저 가불기.
알지. 근데 솔직히 이벤트 존나 생각 없다고 생각하긴 했거든. 근데 씨발 이런 식으로 말이라도 하고 저기는
뭐야.
오!
아니,
죄송해요.
왜 저렇게 쓰냐?
저 때문이에요.
씨발 뭔
리퍼님!
죄송해요. 저 때문이에요.
대책이라도 있는 줄 알아.
죄송해요.
아, 이거 왜 맞아?
서든어택 2처럼 그냥 5만 캐시를 다 나눠주던가 게임하지.
십자예요.
아하, 날개 조심.
십자.
진짜다. 한 대, 두 대, 세 대, 여섯 시 안전? 오케이.
5만,
에이지 스피어 50만 뜬.
쉽지 않. 가라, 마리린!
5만 원, 너 이거 10, 충정이 10호가 안 나.
와, 마리 사네, 저거.
아니 맞긴 한데 솔직히 존나 대책 없는 건 맞아 이 새끼들이.
십자.
아, 뭐야.
내 애도 때문에 어디 갔지?
뭐 90%가 해자니까 참여한 거지.
한 대 맞았네. 3분의 1이 사라졌네.
오?
12 정상입니다. 10년아 각성기 받아라.
아! 아! 씨발. 내려가.
제가
외관에
강선영이 포즈컨 디저트 바꿔줄까? 나 기대해.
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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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팅.
좋아요.
내부.
내부랍니다.
내부.
한 대만 더 맞아. 그렇지.
여러분, 그럼 내일 또 보죠.
그리고 바로 떼도 떼바 바바바바바.
네.
드라이브 다운로드 다 끝나면은 해도 가야 돼.
내 포션.
그럼 내일 돈 모으면은 내일 무기 강화 다 바꾸겠다.
아, 각성하기 전에
맞아. 내일 이제 19강.
두 개고. 으아!
씨발, 이걸 참아.
아!
아! 아, 오지 마세요.
도에 같이 돌아, 같이 돌아.
제 쪽 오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무섭잖아.
한 명 죽었네.
같이 돌아, 같이 돌아.
포션 안 씁니다.
아이고, 내가 우리가 쓰는 거 맞았냐, 근데?
포션 안 씁니다.
어? 당연하지. 욕망이잖아.
그래?
지.
아, 죽고 싶다. 스포츠 싫은데.
<laughs> 피가 없어요. 피가 없어요.
오!
피가 없어요.
<laughs> 오!
피가 없어요.
오!
야, 이거 진짜 죽을 때면 포션 써야겠다, 이거. 아, 지금 하나 써야 돼? 아, 말아야 돼?
나 일단 썼다.
몇 줄일까? 두근두근.
오! 이거 갔는데?
아, 써마다 컷!
컷? 이거 물약.
내가 몇 줄인지 보고 올게.
네, 말해줘.
아, 그러려고 그런 거지?
죽었는데?
한 명 죽었어.
어.
아, 아. 나이스. 3트? 딱 좋네.
딴빰.
실수 안 했으니까 듣겠는데. <laughs> 장판. 존나 웃기네.
와, 우리 인파.
아.
야, 역시 인파야.
진섬, 진섬딱.
인파 개사기캐.
좋아요.
그렇군요.